고등어 자반. 색다른 반찬이 준비된 날은 할아버지, 아버지와 함께 겸상한 것이 두려웠다. 다섯 남매의 장남인 나는 언제나 할아버지, 아버지와 함께 겸상을 했고 동생들은 할머니, 어머니와 다른 상에서 식사를 했다. 장자에 대한 배려이기도 했고 아우들에게 나의 권위를 세워주기 위함이었으리라. 또한 어른들 틈에서 어떻게 언행을 해야 하는가를 배우라는 훈련이었습니다. 나는 경기도 양주군의 칠봉산 밑에 자리한 집성촌에서 태어나고 자랐다. 바다와는 거리가 먼 곳이고 보니 비린 것보다는 산나물이 친숙했다. 겨울이 되어 양은다라에 고등어 아지자반을 비롯해 갈치나 동태 등속을 이고 다니는 생선장수 아주머니나 와야 어쩌다 한 번씩 생선 맛을 볼 수 있었다. 양은다라 속의 자반은 어떤 종류건 예외 없이 배 쪽부터 노랗게 색이 변해 있었고 잔뜩 뿌린 소금은 마치 눈이 쌓여 있는 듯 했다. 화로에서 지지직거리며 익어가고 있는 석쇠 위의 생선은 그야말로 그림의 떡이었다. 가운데 토막은 잘 구워서 할아버지 상에 올리고 머리나 꼬리는 바짝 구워 아래상에 놓았다. 생선 굽는 일은 할머니의 몫으로 마치 할머니의 권위를 확인하는 의식과도 같았다. 할머니는 김장을 끝내고 나면 새우젓을 아껴두었다가 할아버지 상에 오를 계란찜을 할 때 고명으로 썼다. 무쇠밥솥에 밥이 뜸이 들 즈음 계란을 풀어놓은 뚝배기를 얹어 쪄냈다. 특식이 올라오는 날이면 어째서 충분하게 준비해 누구나 양껏 먹을 수 있도록 하지 않았을까 하는 불만이 생기기도 했지만 할아버지 상에만 놓아야 하는 반찬이라는 것 외에는 달리 생각해보지 못했다. 어머니는 한 번도 특별한 음식이 상에 올랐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행동인지에 대해 말씀해 주신 적이 없었다. 다만 그 음식에 손을 대서는 안 된다는 눈짓을 쉼없이 하셨다. 식사 때마다 수도 없이 그곳으로 향하는 젓가락을 걷어들이기 위해 겪어야만 하는 갈등과 인내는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식사를 하셨지만 단 한 번도 생선이나 계란찜 드시는 것을 보지 못했다. 어째서 그 맛난 음식을 거들떠보지도 않는 것인지, 어떻게 참을 수 있는 것인지 궁금했다. 열 살이나 되었을까 한 어느 해 겨울, 저녁상에서 할아버지는 고등어 살점을 발라내 내 숟갈 위에 놓아주셨다. 태연한 척 입에 넣고 우물우물 씹어삼켰다. 고등어의 얕은 맛이 입속에 괴어있던 침과 함께 단숨에 밥 한 숟가락을 삼켜버리게 했다. 어머니의 눈을 피하기 위해 고개를 숙였다. 동생들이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 것을 피하기 위함이기도 했다. 할아버지는 또 살점을 숟갈 위에 놓아주셨다. 더 이상 모르는 체하고 삼킬 수가 없었다. 곁눈질로 어머니를 쳐다보았다. 어머니는 잔뜩 얼굴을 찡그린 채 나를 노려보고 계셨다. 먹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스쳤다. 하지만 숟갈은 이미 입속으로 향했다. 눈물이 핑 돌았다. 눈물 한 방울이 툭 하고 떨어졌다. 한 번 시작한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입에 있는 음식을 끼룩거리며 삼키려 했지만 목이 메어 쉽게 넘어가지 않았다. 가슴도 아파왔다. 마음이 여리고 모질지 못해 훗날 세상 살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고모들의 비아냥거림을 듣고 자라던 터였다. 동생들이 볼까봐 겁이 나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했다. 소리내 울지 못하는 괴로움이라니 머리가 지끈거렸다. 할아버지는 괜찮다, 어서 먹어라 하며 빙그레 웃으셨다. 잠시 정적이 흐르고 동생들의 김치 씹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도망이라도 치고 싶었다. 할머니는 우리 강아지 이제 그만 울고 밥 먹어야지 하며 등을 토닥여 주셨다. 할머니의 그 말 한마디가 내게 울 수 있는 용기를 주었다. 눈물을 참을 수도 멈출 수도 없었다. 급기야는 욕지기를 해대며 통곡을 하는 바람에 식사를 망치고야 말았다. 나는 창졸지간에 가해자 없는 피해자가 되어 있었다.
할머니는 나를 데리고 바깥으로 나갔지만 그저 가만히 안았을 뿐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다. 당신 품에 나를 꼭 안은 채 하늘만 올려다보고 계셨다. 하늘에는 달빛이 가득했다. 그만 울라는 할머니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그만 들어와라, 애 감기 들라 하는 할아버지 말씀이 들려왔다. 비로소 섣달 추위에 몸이 떨려왔다. 오늘 나는 고등어 살점을 발라 아버지 수저에 놓아드린다. 아버지는 됐다며 너나 먹으라고 하신다. 이제 두 점 놔드렸는데 무엇이 됐다는 말인가. 어머니는 옛일을 다 잊었는지 아무 말씀도 없고 표정 변화도 없으시다. 그 맛난 생선을 먹게 했던 못 먹게 했던 간에 귀한 가르침이었음을 이제야 깨닫는다. 그때를 생각하면 여전히 동생들에게는 미안하고 부끄러워 얼굴이 화끈거린다. 하지만 동생들도 제 아이에게 그렇게 가르칠 것이다. 지금도 달빛이 환한 겨울밤이면 고등어 굽는 냄새가 코끝을 맴돈다.